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시트에서 I의 2번부터 I의 5번 영역에 B2부터 시작해서 F14번 영역의 표를 참조해서 배열 수식을 사용해서 지점별로, 각각의 지점별로 총 대출 금액을 구했대요. 그때 I2번 셀에다가 입력해야 되는 그 함수식으로 올바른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각각 지점별로 총 대출 금액이 여기 계산이 됐죠. 그때 이제 이 영역을 참조해서 그렇게 이제 지점별로 총 대출 금액을 전부 다 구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물어봐야 되는 거는 야, 너 서울이야, 너 서울이야, 너 서울이야, 너 서울이야. 그리고 이 지점만 이제 물어보면 되죠. 그때 이제 각각의 지점별로 이제 이 대출 금액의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어볼 게 지점이 서울이냐, 경기냐, 부산이냐, 충남이냐 그것만 물어보면 돼요. 그래서 조건이 한 개일 때 그때 이제 합계를 구하는 거죠. 그때 이제 우리가 조건이 하나일 때, 조건이 여러 개일 때 이제 합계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sum이라는 함수만 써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고요. sum이랑 if랑 같이 써서 우리가 배열 수식을 작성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sum만 썼을 때 if가 같이 들어갔을 때 그때 차이요. 그때 차이점은 어차피 여기다 조건 써야 되고 여기다 조건 써야 되거든요. 조건을 쓰고 그 뒤에다가 이제 합계 구할 범위도 우리가 쭉쭉 범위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때 if를 썼을 때는 중간에 이제 컴마로 묶어주면 되고 만약에 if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들을 전부 다 곱하기로 그렇게 묶어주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만약에 sum만 이용해서 내가 이 배열 수식을 작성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 조건 쓰는 부분에다가 이 영역에 들어있는 값이 얘랑 똑같냐라고 그렇게 조건 써주면 되죠. 그리고 합계 구할 범위, 여기서는 이제 총 대출 금액을 구할 거니까 이 대출 금액의 범위를 쭉 잡아서 이 범위를 이제 합계 구할 범위로 우리가 사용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내가 sum하고 if를 썼다라고 했을 때도 똑같죠. 어차피 범위 잡는 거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고 우리가 정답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동그라미 1, 2, 3, 4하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sum if 썼네요. sum if 썼네요. 이런 건 아예 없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아예 정답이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인데 여기 보니까 이제 sum하고 if, sum하고 if해서 같이 쓴 게 나왔네요. 그때 이제 if 뒤에다가 우리가 조건 범위 잡아줘야 되는데 그때 조건 범위 잡을 때 이 영역이랑 이 서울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잡아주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영역이 D의 2번부터 시작해서 D의 14번 영역이요. 그래서 D의 2번부터 D의 14다라고 이렇게 이제 범위가 잡힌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서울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라고 해서 H2번 셀을 찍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H2번에 들어있는 거랑 똑같냐라고 해서 이렇게 조건 작성된 거예요.
그때 얘는 이제 H2번 셀은 내가 그 밑에 거 경기 것도 구해야 되고 부산 것도 구하고 충남 것도 구해야죠. 그럼 내가 얘를 채우기 AND를 했을 때 얘네들은 계속해서 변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어떤 지점 거를 구하든 무조건 이 참조 범위에서는 이 영역을 무조건 참조해야죠. 내가 서울 거를 구해도 이 범위 참조해야 되고 경기 거를 구해도 이 범위 참조하는 거고 부산 거를 충남 거를 내가 구해더라도 지금 이 범위를 참조해야 되죠. 그래서 이 범위가 지금처럼 이렇게 달러가 다 붙어 있는 거고요. H2번 셀 얘는 계속해서 변해야죠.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달러가 붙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건 작성해주고 그 뒤에다가 지금처럼 컴마, 컴마 찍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합계 구할 범위 잡아주면 되죠. 그때 이제 합계 구할 범위가 지금 이 영역이죠. 이 대출 금액의 합계를 구해라 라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셀 주소를 보면은 E의 2번부터 시작해서 E의 14번이다 라고 해서 계산 구할 범위, 합계 구할 범위를 여기를 잡아줘야죠. 그래서 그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컴마 0하고 이렇게 썼네요. 요 컴마 0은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데 여기다가는 지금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정답이 4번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합계 구할 범위에다가 지금처럼 1을 썼습니다. 1을 쓰게 되면 얘는 건수 구하는 거죠. 건수. 건수 구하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에 합을 구해라 라고 해서 대출 금액의 총 합계가 그렇게 계산되게 그렇게 된 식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요.